지난 한 주 동안 안녕하셨습니까? 2023년 1월 11일 현재 시간 14시를 지나고 있습니다. 고맙다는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복을 많이 지켰습니다. 지금 50년이 다 돼가는 거죠. 그때 공부했던 모르스 부호를 복 짓겠다라고 보냈습니다. 소금에 대한 이야기해서 조회수가 상당히 많이 나왔고 구독자도 많이 늘었습니다. 제게 응원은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두들기고 비벼서 젊어지는 곳이 세 군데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시청자분 천안에 계시는 분께서 전화를 하셨습니다. 소금이 고혈압에 좋습니까? 첫 번째. 그 다음에 소금을 얼마를 먹어야 합니까? 하는 질문입니다. 세 번째, 우리의 생명은 호흡에 있는데 호흡을 아주 중요하게 간과하고 있는 것을 마지막으로 방송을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 책의 제목이 늙어감의 기술입니다. 우리는 생로병사를 피할 수가 없는데 시청자 여러분들의 성원으로 제가 늙지 않으려고 정말 부단히 노력을 합니다. 제가 공개를 하겠습니다. 그 비법이 늙지 않아야 한다. 첫 번째 이제 그곳이 세 군데인데, 자, 첫 번째 뭐냐면 우리 다 아시죠? 세상만사 내 손안에 있소이다. 한명회 씨의 KBS 드라마에서 설중매에서 했던 멘트. 이 음양오행 들어가고 나오고 화수 목금 토 이 안에 다 있다. 이 안에 다 있듯이 이 몸의 경락, 인체의 365개의 경혈과 12 기본 경락 14개죠. 그 경락을 아우를 수 있는 곳이 축소판이 손입니다. 바로. 그 손을 두들겨주라. 가장 중요한 게 손끝입니다. 이 손을 두들겨주고 비벼주고 박수를 쳐주고 이렇게 만져주라. 저는 수시로 합니다. 이렇게 치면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무릎을 구부리면서 척추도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그 스쿼트 운동이라고 하죠. 그 운동을 하면서 허벅지 근력, 엉덩이 근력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이 부분, 얼굴 부분, 안입이 설씨가 있는 부분인데 그 중에서 요즘에 이제 각광받기 시작을 하죠. 이침, 귀에 침을 놓는다 그러죠. 귀에 침 놓는 것. 그래서 이 귀가 인체의 축소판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귀에 대한 거를 제가 상세한 것을 도표로 올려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귀가 중요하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것, 제가 누차 강조를 합니다. 두한 조결이다, 상병하치다, 발 관리를 잘하라. 제가 발 뒤꿈치에 굳은 살이 있고 발가락에 굳은 살이 있던 게 지금은 싹 사라져가지고 만져보면 보들보들합니다. 샤워를 할 때마다 하루에 두세 번씩은 발을 씻을 때마다 영양크림 바르고 바세린 발라가지고 관리를 하면서 사랑을 해줍니다. 소통을 합니다. 주물러주고 만져주고 그 결과 투자입니다. 투자. 발이 정말 부드러워졌어요. 굳은 살 하나도 없습니다. 발이 가장 중요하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발을 덥게 하라. 그래서 제가 막대 자극을 수없이 이야기하는데 그 자극을 지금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개인적으로 구입을 하셔서 하시고 계시고 또 저한테 또 오셔서 가져가신 분도 계시고 그런데 거기서 가장 핵이 뭐냐면 비벼라. 비벼서 열이 나게 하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들기 이렇게 자극을 줘라. 침 놓는 것이죠. 두들기고 비벼서 핵심이 뭐다? 발을 덥게 해줘라. 저는 그래서 항상 집에 있을 때는, 외출하지 않을 때는, 외출할 때도 요즘은 버선을 신고 나갑니다. 발 보온을 위해서 버선을 신고 있다. 즐겨 신는다. 항상 발을 덥게 관리해야 되고, 주무실 때는 버선이나 수면 양말을 신어야 되고, 양발 끝이 쫄려가지고 이 종아리 부위에 자국이 생기는 양발 신으면 결코 해롭습니다. 혈액순환에. 그래서 그런 것이 없는, 그래서 버선을 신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종아리의 혈액순환을 좋게 하기 위해서 버선을 신고 있다. 수면 양발도 발목을 조여주는 것은 해롭습니다. 그래서 발 관리가 제일 중요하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드리는 말씀이 뭐냐면 소금의 양을 얼마를 먹을 것인가 하는 부분입니다. 소금은 필수입니다. WHO에서 권장하는 거 그거 잘못된 겁니다. 제가 항상 지금 처서도에도 복직했습니다. 저는 인사를 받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하면 저는 복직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반드시 지어야 합니다. 줘야 합니다.
에디슨의 가장 큰 과오의 그 잘못된 말이 뭐냐? 천재는 99%의 노력과 1%의 영감이다라고 하는데 그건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천재는 타고나는 것입니다. 타고납니다. 강골, 강한 체력, 이 체력과 수명 모든 게 과거생에 전생부터 해왔던 것을 그걸 가지고 태어나기 때문에 그것이 바로 복입니다. 타고난 복이 없으면 박복합니다. 제가 수행을 하라, 수정하라 하는 것은 최대 바뀌는 것이 한 20, 30% 바뀐다고 저는 보는 거예요. 타고난 것을 바꾸기 어렵습니다. 저는 약골로 태어났잖아요. 이렇게 노력을 해서 좋아지고 있고 건강한 육신을 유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노력은 반드시 해야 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복을 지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받으려 하지 말고 가장 좋은 복은 대가 없이 주는 것입니다. 대가를 바라고 주는 것은 커다란 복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도 줘야 됩니다. 줘야 돼요. 줘야 받습니다. 인과의 법칙은 이것은 연기와 더불어 연기, 모든 것은 연기합니다. 이것이 있으므로 저것이 있고 모든 장기, 모든 우리 인체 구조가 전부 이 연관이 돼 있고 다 연기하고 있어요. 전부 다. 만남부터 모든 게. 그래서 제가 이 방송을 통해서 복을 지어야 한다. 목소리 톤이 높다고 하는 지적을 해주신 시청자 때문에 제가 목소리를 좀 낮췄는데 톤을 좀 낮춰보겠습니다. 소금의 섭취량이 정해져 있습니다. 소금을 얼마를 먹을 것인가? 자, 소금을 과학적으로 우리가 이해를 해야 합니다. 소금은 근육통을 없애주고 심혈관을 보호해주고 소화가 잘 되게 해주고 면역 기능을 올려주고 탈수 현상을 막아주고 신장 기운을 강화시켜주고 해독을 시켜주고 살균을 시켜주고. 그래서 제가 감기 초기에 햇볕을 보라, 소금물 양치를 하라, 소금물을 먹어주라. 그 다음에 소금은 집중력을 강화시켜주고 노화를 방지해줍니다. 뼈를 성장시켜줍니다. 그리고 잠을 잘 자게 해주는 이런 이로운 효과가 더 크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세계보건기구에서 권장하는 양을 무시하셔야 합니다. 왜 그런 거 아니? 혈압도 마찬가지입니다. 고혈압 병이 아닙니다. 당연한 현상입니다. 나이가 들면 혈관이 좁아지게 되고 노폐물이 쌓여서 혈압이 올라가는 게 정상이에요. 그걸 틀을 딱 갖춰놓고 병이다, 약 먹어라, 이거 뭐 혈압약 많이 먹어서 장수한다는 보고 없습니다. 지나치게 높을 때는 낮춰줘야 되겠지만 우리는 우리 몸에 최적화시키는 것, 가장 중요한 것은 나 자신입니다. 그래서 가장 훌륭한 의사가 바로 자신입니다.
자, 소금 양이 여기 보면은 과학적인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염도계가 있습니다. 염도계. 소금을 측정하는 기구가 있어요. 그것을 컵에다가 받든지 소변을 받아가지고 염도계를 이렇게 제가 그림을 올려놓겠습니다. 이걸 넣어가지고 이걸 한 5분 후에 측정을 하면 혈액 내에는 0.9%를 혈액에서 유지를 해야 하고, 그 다음에 이 소변에서는 1.2에서 1.3 정도가 나와야 정상이라고 하는데 저도 이거 안 합니다. 참고로 하십시오. 뭐 병이 있다거나 이러면 모르겠지만 어떤 것이 중요하냐. 내가 소금을 먹어서 컨디션이 좋다, 기분이 좋다, 이상이 없다 그러면 그 양이 적정한 양입니다. 어떤 사람은 짜게 먹어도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신장이 안 좋아서 나트륨에 대한 그 어떤 그 과잉 섭취가 문제가 되는 분들은 오히려 신장을 악화시켜버리죠. 병을 생기게 합니다. 그래서 사람에 따라서 소금의 양도 정해져야 한다. 이거 반드시 유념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그 보고를 말씀을 드릴 게 뭐냐면 WHO에서는 소금의 양을 5g 이하라고 규정을 했는데 이 규정은 크게 잘못됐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서양 사람들의 주식은 육식입니다. 다들 아시는 바와 같이 육식은 간간합니다. 고기, 염분이 다 있어요. 고기에는, 음식 속에 고기에는 염분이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염분 섭취를 하고 있는 건데, 채식주의자, 육식을 안 하시는 분들은 이 칼륨 섭취가 많아요. 거기는. 그래서 이걸 완화하기 위해서, 이것을 보강하기 위해서 소금 섭취 염도가 많아져야 한다. 식성에 따라서 소금 양은 변화한다. 이걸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우리 몸은 어떠한 컴퓨터, 어떠한 것보다도 정교합니다. 먹고 싶은 거 먹어주고 즐거워야 되고, 그러니까 운동을 한다는 것은 뭡니까? 운동을 하면은 좋은 호르몬 물질, 엔돌핀이 나와요. 더 좋은 것은 뭡니까? 사랑하는 마음, 가슴의 설레임, 또 서로 만나서 진한 키스, 진한 포옹, 섹스, 오르가즘. 이것은 오르가즘의 경우는 마약 성분보다 종교의 중독성이 2.5배라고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섹스할 때 오르가즘에서 나오는 그런 그 이물질, 좋은 물질은 뭐 10배, 100배가 넘지 않느냐. 그래서 그것을 토대로 해서 제가 언제 시간이 나면 불교, 인도, 특히 힌두교 수행 중에서 좌밀딴뜨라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남녀 교접을 통해서 어떤 극치를 이루고 부처가 된다는, 그러니까 그 오르가즘, 극락 중에 극락을 유지함으로 해서 그것은 상당히 이론상으로는 근거가 있는데, 실제 현실적으로는 제가 볼 때는 거의 불가능하다. 왜냐하면 그렇게 남녀가 완벽한 오르가즘을 오랫동안 지속할 수 있는 그런 파트너 만나기가 첫째는 어렵다. 그래서 복이 많아야 한다. 그래서 저는 어쨌든지 간에 복 짓는 것이 제 인생의 목표입니다. 복을 지어서 정말 전 세계의 SNS를 통해서 플랫폼을 통해서 이런 그 좋은 이런 그 정보, 좋은 그런 에너지들을 전달하고자 하는 것이 저의 이 커다란 꿈이요 원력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호흡입니다. 목숨. 자, 제가 지금 이 귀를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 목을 하면서 귀하고 같이 연관되는데 저는 늙지 않으려고 젊어지려고 엄청난 노력을 합니다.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요즘에 한 120독, 130독, 140독으로 합니다. 그때 가장 핵심이 뭐냐면 자극을 해줘요. 손끝을 자극을 한다. 자, 손끝을 이렇게 쳐주니까 어떻습니까? 손의 순환이 잘 되겠죠? 이렇게 쳐주는데 대신 머리를 친다는 거죠. 머리를 치고 막 이렇게 당겨주고 머리를 막 비벼주고 탈모를 막기 위해서. 머리 이거요, 나이 들면 다 빠져나갑니다. 제가 뒤에 많이 빠지다가 지금 정지를 했거든요. 탈모가 지금 정지됐어요. 머리 감을 때 보면 알잖아요. 막 비빈 결과예요. 투자하라는 겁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눈 밑에 지방이 많았다가 지금 지방이 지금 줄고 있고 거울을 제가 보면은 이 윤기도 꾸준히 유지하고 있고 그래요. 그 비결은 뭐냐면 이 귀를 당겨줍니다. 당겨주고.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게 도인술에도 나오는 것이고 이 귀를 당겨줌으로 해서 모든 귀, 자 보세요. 손끝, 발끝, 귀끝, 이 심장에서 가장 먼 곳이에요. 가장 차워지는 곳입니다. 몸이 차워진다. 그러니까 우리가 몸이 차워지면 암이 걸리게 되고 병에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막자는 거예요. 자극을 해서 이 귀 끝을 만져주고 더 중요한 게 막 이렇게 비벼줍니다. 귀를. 양쪽 귀 이렇게 해서 막 비벼주기도 하고 그 다음에 얼굴도 전체로 안경을 벗으니까 제가 이걸 다 비벼가지고 전체적으로 귀 뒤에도 밀어주고, 예, 이렇게 밀어주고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제가 볼 때는 지금 노화가 서서히 진행되고 있다. 이게 그냥 되는 게 아닙니다. 또 젊어지고 있다는 소리도 들어요. 이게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거 시간만 날 때마다 얼굴 자극해주고 이렇게 당겨주고 이 얼굴에 피지, 그러니까 이 기름이 생성이 됩니다. 얼굴에 빛이 난다고 그러죠. 제가 조금 전에도 샤워를 하고 왔는데, 자, 그래서 이거 중요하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이 목입니다. 목. 목 주름은 성형도 안 된다고 하죠. 이거 함부로 보톡스 못 놓습니다. 나이 들었다 안 들었다 목인데 저는 목을 밀어주고 당겨주고, 나이가 들면 누구든지 이 타액이 말러 들어가요. 이 정액과 눈물과 타액이 줄어요.
자궁 음수도 줄게 되고 정액도 줄게 됩니다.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저는 끊임없이 여기를 눌러줍니다. 이 턱 밑에 여기를. 제 비결을 지금 다 공개하는 거예요. 이렇게. 예. 이렇게 눌러주고 목 끝에 경동맥 이걸 쭉쭉 끌어 당겨줍니다. 목 뒤에도 여기 우리가 풍지혈 위에도 쭉쭉 당겨줍니다. 시원해요. 기억력이 제가 제 또래보다 월등히 좋고 근육량도 좋고 이렇게 젊음을 유지하려고 노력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책을 매일 보고 방송할 때마다, 그래서 제가 시청자 여러분께 정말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전국에서 전화해서 격려해 주시고 물어보시고 또 잘못된 부분들 소통을 해주세요. 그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저는 소통을 원합니다. 바쁘지 않습니다. 저는 시간에 매여 살지 않습니다. 저는 자유인이 되려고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합니다. 이 우주법계의 현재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들 자신이고 나 자신입니다. 가장 훌륭한 의사가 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굉장히 중요하고, 이 목숨은 뭐냐? 목이 떨어져 나가면 숨이 끊겨요. 목을 조르면 죽습니다. 이 숨구멍, 그러니까 입과 코를 통해서 들어가는 것이고, 호흡을 잘하는데 첫째 방법이 있습니다. 횡격막은 이 늑골 아래에 있으면서 요추 1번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약간 이렇게 비스듬하게 연결되어 있어서 이 횡격막을 펴주셔야 돼요. 항상 당당하고 위축되지 마세요. 이렇게. 절대로. 이렇게만 펴줘도 바른 호흡이 이루어져요. 항상 당당하게 나는 이 세상의 주인이다. 주인공이다. 중요합니다. 세종께서 이 땅에 나와가지고 태어나셔가지고 천상천하 유아 독존이다. 이거는 부처님만이 유아 독존이 아니에요. 나도 유아 독존이고 모두가 똑같은 개체는 없습니다. 유아 독존이에요. 모든 생명체가. 그래서 자부심을 가지고 자존감을 가지고 우리가 긍지를 가지고 꿈과 희망을 버리지 않고 정진하고 수행하고 끊임없이 투자를 하셔야 합니다. 자, 손은 제가 말씀드렸고 발은 이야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수없이 강조합니다. 발가락 끝을 누르세요. 자극을 하세요. 비벼주세요. 발가락 끝을 지금이라도 그 가장 핵심이 뭐냐면, 저는 지금 하도 매일매일 지금 2년 넘게 지금 발자극을 해가지고 순환도 잘 되고 아무리 추워도 이 제가 수행하는 법당에는 그 불교대학에는 난로를 피지 않습니다. 자체적으로 발전이 열이 발생이 돼요. 단전을 관해버리면. 그래서 이 횡격막을 펴주고 단전을 관해주고 손과 발이 더워지는 훈련. 제가 이거는 지금 방송으로는 어렵고 같이 1대1로 설명을 해드리면 이해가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언제든지 여기는 오셔도 됩니다. 부담 갖지 마십시오.
저는 복 짓는 것이 최고의 우선입니다. 복 짓고 받겠습니다. 이 호흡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들숨은 코로 쉬어야 됩니다. 코로. 왜 코로 쉬어야 되느냐? 입으로 호흡을 하게 되면 필터가 없어요. 미세먼지가 많다? 이거 뭐 미세먼지가 많으면은 뭐 창문 열지 말라, 환기시키지 말라. 저는 그 이론에 대해서 부정합니다. 왜 그런 거 하니? 아무리 바깥 공기가 안 좋더라도 바깥 공기에 신선한 공기를 교체를 시켜줘야 됩니다. 짧은 시간 동안은 괜찮겠지만, 그래서 자연과 가까워져야 한다. 가장 좋은 게 햇볕과 바람입니다. 우리의 원소는 지수화풍이에요. 열이 사라지면, 불이 사라지면 죽음이잖아요. 몸이 차워지면 암이 걸리게 되고 각종 병이 발생이 됩니다. 열이 나는 것은 뭐예요? 몸이 열이 나는 것은 바이러스와 전쟁 중이다. 예. 이 열이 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열이 나게 하는 식품들, 생강을 먹어준다든지 또 이렇게 몸을 따뜻하게 하는 방법. 제일 좋은 게 몸을 이렇게 쳐주는 것. 귀를 당겨주는 것. 귀 시릴 때 막 비벼주세요. 이렇게. 추울 때. 순환이 확 되면서 기운이 확 돌아갑니다. 저는 몸의 기운을 다 알고 있어요. 어떻게 돌아간다는 것을. 그래도 2002년 6월 5일부터 지금까지 22년 세월을 지금 쉬지 않고 수행하는 것. 이것도 제가 너무너무 감사한 게 전생에 수행자였습니다. 수행을 했기 때문에 누구나 다 자신이 보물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보물이 다 있어요. 그걸 못 찾는 거예요. 저는 보물을 찾은 거예요. 무엇으로? 수행으로. 100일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이들이 100일이 되기 전까지는 목을 가누지 못합니다. 잘. 목이 힘이 없어요. 100일이 지나고 나면, 100일이 되고 나면 이 경추 1번부터 이 폭 들어간 부분이 1번 경추고요. 이 톡 튀어나온 부분이 7번 경추인데, 경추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팔과 어깨, 손끝까지 다 관장을 합니다. 그래서 오선신약에서 주장하는 것은 뭐냐면 바른 척추는 만병을 다스린다고 그래요. 사실입니다. 바른 척추는 만병을 다스립니다. 이 척추뼈 24마디에서 척수신경들이 다 움직이고 있고, 이 순환이 잘 되면 결국은 뭐예요? 우리가 수행을 한다, 호흡을 한다. 순환입니다. 순환. 그러니까 이 수승화강이다, 뭐 상병하치다, 전부 순환을 시켜주는, 흐름을 좋게 해주는, 잘 흘러가게 해주는 거거든요. 비벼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론, 간단한 이론이지만 이것을 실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실천하십시오. 아무리 좋은 것이 있더라도 먹지 않고 실천하지 않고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저는 복을 짓겠습니다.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010 복 짓고 복 받으십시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고맙고 앞으로 복 짓는 방송 계속하겠습니다. 끝으로 구독 버튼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나무 약사 여래불.